여자를 확 사로잡는 남자 매력 과연 뭘까요? 이천이십오 년 트렌드를 담아 여성 시청자분들의 마음을 흔들 다섯 가지 매력 포인트를 콕 집어 알려드릴게요. 집중하세요. 오 위, 개성을 살린 스타일. 무조건 비싼 옷, 유행 도는 스타일 말고 자신에게 딱 맞는 옷을 찾으세요. 티피오에 맞는 센스는 기본, 자기관리도 필수인 거 아시죠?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으로 관리된 몸, 빛나는 피부는 당연히 플러스 요인. 사 위, 자기 개발을 게을리하지 않는 모습. 꾸준히 배우고 발전하는 모습은 정말 멋있죠. 새로운 지식을 쌓거나 외국어 공부도 좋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시야를 넓히는 것도 매력적입니다. 여행, 봉사활동, 취미생활 등 자신을 성장시키는 모든 활동이 플러스 점수. 삼 위, 소통 능력과 공감 능력. 여자의 마음을 제대로 알아주는 남자, 정말 끌리잖아요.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고 공감하는 능력은 필수, 솔직하고 진솔한 모습으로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가식적인 모습은 절대 금물. 이 위, 내면의 건강과 긍정적인 마인드. 멘탈 관리하는 남자가 대세, 명상, 요가, 상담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세요. 자신을 사랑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당신에게 여성들은 자연스럽게 끌릴 겁니다. 대망의 일 위, 지속 가능한 라이프 스타일. 이천이십오 년 환경을 생각하는 남자가 최고 매력남, 재활용, 제로 웨이스트, 비건 등 친환경적인 삶을 실천하고 윤리적 소비를 하는 모습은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. 환경보호에 동참하는 당신의 모습에 여성들은 감동할 거예요. 자, 어떠셨나요? 이 다섯 가지 매력을 잘 갈고 닦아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꼭 여심을 사로잡는 매력남이 되시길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 댓글로 여러분의 매력 포인트를 자랑해주세요.